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찾아가서 자신의 원한 풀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재판장은 과부의 사연을 귀담아 듣지는 않지만 어느 순간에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귀찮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은 이 과부가 이놈의 옆에 내가 늘 와서 나를 괴롭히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재판장이 귀찮아서라도 그 과부의 그 요청을 들어주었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죽자 사자 매달리고 끝까지 붙들고 늘어지면은 하나님이 귀찮아서라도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시는구나. 아, 그러니까 한번 기도를 시작하면은 들어주실 때까지 끝장을 봐야 하는구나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결론 역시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에 주목하기보다는 우리의 입맛대로, 우리의 의도대로 성경을 읽기 때문에 주어지는 해석일 뿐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 또한 찬찬히 살펴보면 이 과부의 요청은, 바꿔 말하자면 이 과부의 기도 제목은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기도할 만한 그러한 내용이 아니라 단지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소원을 비는 게 아니라 억울한 원한을 풀어달라는 것이었고, 이 요청을 받은 이 재판장의 한 일도 단지 이 과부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주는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소원을 들어준 게 아니라 그 과부의 억울한 원한을 풀어주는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하나님께 떼를 쓰면, 간절히 기도하면 그 어떤 기도든지 들어주신다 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원한, 그 억울함을 못 본 채 하지 아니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비유에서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바는 하나님을 과부의 요청을 들어주는 그 재판장에 비유하는 것인데 이 또한 옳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재판장처럼 끈질기게 붙들고 늘어져야만 간신히 들어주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과부가 재판장에게 끈덕지게 간청한 이유는 그 재판장이 불의하기 때문인데 하나님은 전혀 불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8장 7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고 이 반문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하물며라는 말은 재판장은 불의하기 때문에 끈덕지게 귀찮게 해야만 들어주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전혀 전혀 그렇지 않으신 분이라는 그러한 뉘앙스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기도할 때 이 과부처럼 끈질기게 응답받을 때까지, 끝장을 볼 때까지 기도하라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은 성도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또한 그 성도의 고통을 당연히 풀어주시는 그러한 분이시기에 아무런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본문 비유 말씀의 시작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말로써 이 비유 말씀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는 기도란 것이 단지 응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고, 또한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는 상관이 없이 우리의 인생을 늘 살피시고 그리고 언제나 우리의 인생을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전혀 전혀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굉장히 <laughs> 이 얘기가 길어졌는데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관해, 아니 더 정확히는 기도 응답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혹은 답답해하고 궁금해하는 이유는 굉장히 명확합니다. 기도를 단지 나의 요구사항을 해결하는 수단이요 도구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수단이자 도구인 기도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그때 답답해지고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공명을 하게 되면, 바꿔 말하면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되면 답답함과 의문은 곧 사라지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나의 삶, 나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의 그 의미가 깊은 기도를 통해서 깨달아지게 되면은 답답함과 의심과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기도를 수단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한 수단이고, 하나님을 바로 알아가기 위한 수단이며, 하나님을 깨달아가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임을 안다라는 뜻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할 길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얻고 그 지식을 가지고 기도를 통해 깊이 묵상함으로 그 하나님을 깨달아 갈 뿐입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시간 짧게나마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기도란 것은 단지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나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알기 위해, 혹은 하나님이 자신이 어떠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의 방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기도와는 상관이 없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자신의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부터라도 기도를 단지 문제를 해결하려는 수단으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통로로 삼아 어떠한 일이 닥치더라도 그 가운데 나의 인생에 던져지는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그런 깊이 있는 기도 생활, 깊이 있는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